다른건몰라요 여성용이 제품은 알리가 최고다. 여름이 다가오면 필수템. 이번에 리뷰할 상품은 여성용 슬리퍼예요. 스트리트 스타일의 디자인으로 세련되고 세심한 디테일이 돋보이죠. 플랫한 힐로 발볼을 편안하게 지지해주고 플랫폼 높이도 삼 센티미터 이하로 편안한 착화감을 선사해요. 이 제품은 큰 사이즈인 사십삼까지 다양하게 제공돼서 맞춤으로 선택할 수 있어요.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편안한 착화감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제품이에요. 이번 여름 해변가나 야외에서 스타일리시하게 즐기고 싶다면 이 제품을 놓치지 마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디자이너 Traf 여성용 플랫 슬리퍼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신발은 로마 작품으로 디자인되어 있어요. 플랫한 슬리퍼로 편안하게 신을 수 있고 바닥이 캐주얼하게 디자인되어 일상적인 착용에 딱이에요. 힐 높이는 일 센티미터 이하로 편안하게 신을 수 있어요. 재봉된 패션 요소가 돋보이는 이 제품은 여성분들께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선사해줄 거예요. 이번 시즌의 신상품으로 소개되는 이 제품 한 번쯤 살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디자이너 여성용 플랫 슬리퍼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편안한 여성용 신발로 캐주얼한 밑창 슬리퍼로 여름에 착용하기 딱 좋아요. 이천이십사 년 신상 제품으로 핏은 실제 사이즈와 맞춰서 선택하시면 됩니다. 안대기 물자는 피소재로 제작되었고 플랫폼은 없어서 편안하게 신을 수 있어요. 힐 유형은 플랫하고 측면 뱀프는 열려있어 시원한 느낌을 줍니다. 다시 카운터 유형은 정면과 후방 결박으로 디자인되어 있어요. 이 제품은 여성분들께서 편안하고 세련된 룩을 완성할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